이따 쇼핑센터에 가서 사면 되겠다. 자, 황당하죠? 황당하죠? <laughs> 2번 출구 찾아주세요.
2번 출구는 2번입니다.
2번. 아, 2번 출구는 2번입니다. 엄마 닮아가지고 아주 아재 개그 잘하네. 후쿠오카는 어떻게 웃는다고?
후쿠오카.
점점 멀어져 가네. <laughs> 100엔을 넣으면 숑, 숑. 어?
기차 돌아가는데?
돌아가? 아, 정말?
그래서 나는 찍을 못 찍었는데.
아, 된다, 된다. 어? 아, 내가 누르고 있어야 하나 봐.
기차.
이것도 할 수 있네.
엄마의 실수로 조식 이 정도로 먹을 수 있었던 것을 샌드위치.
아니, 이거는 식당이에요, 여기는.
자, 아무튼 샌드위치가 먹게 되었습니다.
내리세요.
5만원, 5만원 내고 샌드위치 먹기. 아이고.
찾아가세요.
어디일까요? 몇 방이에요?
95번이요. 이쪽으로 가야 되겠네요.
139.
된 거 아니야? 땡겨봐.
리본 맞죠?
미는 거구나.
리본 맞네. 들어갈게요.
아, 드디어 이제 호텔 같은 호텔이네요. 처음에 잤던 방은 너무
아, 점점 업그레이드 됐어.
어우, 침실 넓고요.
따따따. <laughs>
아, 아주 좋네.
이게 뭐야?
아주 좋아요.
여러분 봐보세요. 봐보세요. 자, 이렇게 앉아있어요.
와.
앉아있는데 이렇게 다리가 불편하다 이러면은 이렇게 쫙.
좋네, 좋네.
아, 이거 좋다, 이거.
아, 오늘 방은 침대에 콘센트도 있고 좋네.
여기서 자도 돼요. TV도 크네요.
아, TV 드디어 크군. 오!
커피 포터도 있어.
욕실 괜찮네.
커피 포터도 있어요.
오! 좋아요, 좋아요. 이건 뭐지? 어메니티가, 어머, 이렇게 고급스럽게
Oh my god!
생리대까지 주시네.
유리잔이랑
아, 세상에.
막
아, 옷걸이도 충분히. 욕조 넓죠?
네, 너무 넓어요.
훨씬 좋네요. 자,
아, 왜?
호텔 바로 앞에 드럭스토어 있네요. 펭수가 여기 있네. 지역 한정 디자인. 호텔 나와서 바로.